네, 오늘 정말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 칠 이닝 무실점 아흔아홉 개 호투입니다. 오늘 피칭 마음에 들었는지, 오늘 경기 어땠는지 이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오늘 제가 좀 늦게 출근해가지고 뭐 따로 얘기한 건 없고 어, 경기장에서 좀 호흡을 맞추고 그리고 저도 분석표도 좀 다시 보고 그렇게 들어갔습니다. 어, 일단 칠 회 삼진 잡고 내려올 때 조금 감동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저번 주 엔씨전은 제가 컨디션이 최악이어가지고 막 더위 먹고 그랬었는데 오늘 너무 시원해가지고 또 이제 가을 야구도 가면 더 힘날 것 같습니다. 네, 항상 이렇게 응원 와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와주신 만큼 열심히 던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엘지 트윈스!